상임선대위원장이자 코로나십구 공난극복위원장인 이낙연 위원장님이 오셨습니다. 이낙연! 이낙연!
남동갑 주민 여러분, 이낙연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곳이 많은 국민의 사랑을 받는 소래포구입니다. 소래포구가 인천 시민들의 숙원대로 머지않아서 국가어항으로 승격될 모양입니다. 소래포구를 국가어항으로 승격시키는 사업 예비타당성을 통과했습니다. 그 일을 해낸 사람이 누굽니까?
맹성규! 맹성규!
맹성규 의원이 국회의원 되자마자 그 일을 했습니다. 포구 하나를 국가어항으로 승격시키는 문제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맹성규 의원은 그 일을 했습니다. 일하는 국회의원은 무엇이 달라도 다릅니다. 이런 국회의원 여러분 한 번 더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동갑 주민 여러분도 이용하시게 될 지티엑스비 이 사업도 예타를 통과했습니다. 그것 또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맹성규 의원은 그 일이 성사되도록 힘을 보탰습니다. 이것 또한 일 잘하는 의원의 진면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일 잘하는 의원 일 계속 시켜드리는 것이 바로 지역을 위해서도 보탬이 된다고 믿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인천은 교통혁명이 필요한 곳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도시 가운데 인천처럼 교통혁명이 시급한 곳도 드물 것입니다. 그런 교통혁명을 위해서는 교통을 잘 알고 국토교통부 사정에 밝은 사람이 더 이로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누굽니까?
맹성규! 맹성규!
우리 맹성규 후보는 문재인 정부 국토교통부 이 차관으로서 능력을 이미 발휘했고 국토교통부 내에서 몹시 신망이 두터운 사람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도 맹성규 의원을 출마시키려 내보낼 때 몹시 고민했습니다. 이렇게 일 잘하는 차관을 내보내서 좋을 것인가 고민 많이 했던 것을 저도 기억합니다. 그러나 일 잘하는 사람은 지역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갖는 것이 좋기 때문에 정부는 맹성규 후보의 지역구 출마를 동의했고 정부의 그러한 판단은 맞아떨어졌습니다. 바로 남동갑을 위해서 맹성규 의원이 맹렬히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맹렬히 성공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맹성규 의원 한 번 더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른 분야도 발전시켜서 세계 일류국가로 도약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계 어디에 내놔도 당당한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에게 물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시급한 일이 있습니다. 정치도 일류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 그 일입니다. 흔히들 말합니다. 국민은 일류인데 정치가 삼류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일류 국민이 일류 정치 못 만들 이유가 없다. 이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일류 정치를 만드는 방법 뜻밖의 간단합니다. 일류 정치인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류 정치인 뽑아주시는 방법, 이것 또한 뜻밖의 간단합니다. 싸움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일하는 정치인 뽑아주시는 것, 막말하는 정치인 좀 쉬게 하고 점잖은 정치인 뽑아주시는 것, 그것이 일류 정치 만드는 첩경입니다. 우리 송영길 의원이 그러하듯이 맹성규 의원도 이름 그대로 맹렬히 일하고 맹렬히 성공시킬 그런 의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잘하는 국회의원 일 더 시키시고 앞으로 더욱더 갈고 닦고 키우셔서 훌륭한 동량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남동갑 주민 여러분의 결단을 기대하면서 다음 행선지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낙연 선대위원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